여러분, 저는 지금 트레이더스에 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명절을 앞둔 휴일이라 사람이 엄청 많거든요. 지금 시각 여덟 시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짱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모바일 상품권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나 홀로 지내는 명절 그리고 신세계 상품권으로 믹서기를 살 거예요. 그래서 한번 쇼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명절임. 확실히 홍삼 같은 게 엄청 많네요. 정관장이랑 이런 거 팔고 있어요. 와, 닌텐도다. 오, 이거다. 닌텐도 스위치. 육십사만 팔천 원? 대박, 재밌겠다. 갖고 싶어. 여러분, 여기에 믹서기가 있어요. 이거겠죠? 어, 이거. 근데 이게 십일만, 어, 삼성카드로 결제해야 된다고? 안 들고 왔는데? <laughs> 근데 이만 원을 또 준다? 근데 너무 크지 않나요? 저는 닌자 같은 걸 생각했는데 필립스 거밖에 없나 봐요. 약간 고민해봐야 될 문제. 여기 지금 다 부엌 용품들이 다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우와, 귀여운 거 팔아요, 여러분. 뭔가 여기만의 에디션인 듯. 코카콜라. 보고 싶은걸? 요렇게 생겼, 뭔가 크리스마스 같다. 요런 귀여운 걸 파나 봐요. 헉, 이거 봐봐요. 뭔가 벌써 캠핑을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잡아 빼서 오오오. 진공 주전자구나. 귀엽다. 여기는 확실히 조금 더 생활템이 많은 것 같아요. K 코스트코 같은 느낌. 그래서 이런 이불들도 많고 먹을 것들도 약간 외국 느낌보다는 한국 느낌이 좀 더 강하다. 그리고 시식 코너가 있어요. 커피를 한 잔 먹겠습니다. 커피. 음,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맛이 나요. 우와, 여러분, 창옥떡이에요. 호박 인절미. 맛있겠다. 우와, 근데 이걸 다 못 먹겠죠? 아무래도. 너무 맛있게 먹었었는데 맛있겠다. 우와, 롱 치즈 스틱. 후라닥에서 이런 순살 강정도 나오고요. 신기하다. 이거는 다른 데서 안 파는 것 같아요. 그쵸? 이런 데서만 파는 듯?
우와, 대박. 하겐다즈 이게 반반씩 나와요. 코스트코보다 더 대박인 것. 우와, 진짜 신기해요. 여러분 이거 봐요. 향긋한 연잎밥. 진짜 연잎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어떻게 먹는 걸까? 찜기 조리를 해서 먹네요. 이거 드셔보신 분들 후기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코스트코에 제가 좋아하는 제품 있잖아요. 곤드레 나물밥. 여기도 똑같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추석 음식을 해 먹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전을 부쳐 먹을 거예요. 그래서 고추전 이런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조금씩만 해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재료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다짐육이 이 점 오 킬로그램에 이만 원대. 그냥 요거 해서 깻잎전이랑 동그랑땡이랑 뭐 그런 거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고추전이랑. 그래서 이거 하나 사서 좀 만든 다음에 집에 가져가야겠다. 어우, 너무 무거워. 차. 굴비. 굴비 진짜 맛있는데. 이렇게 굴비도 팔고 있어요. 추석 선물 여기서 사도 될 듯 싶네요. 이제 과일 채소 칸을 가요. 지금 여기 감이랑, 오, 감이 초록색인데요? <laughs> 당근. 근데 이렇게 많은 게 필요 없다 하면은 여기 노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노브랜드에서 당근 하나만 사면 돼요. 일단 계란을 찾아보겠습니다. 요게 육십구예요. 육십구에 만 구천구백팔십 원. 이걸로 가져가야겠군. 그리고 고추전을 할 것이기 때문에 요걸 삽니다. 요것도 삽니다. 두부도 사고 이렇게 됐습니다. 확실히 전 같은 걸 많이 팔아요. 이런 바싹불고기나 동그랑땡 같은 애들. 그래서 저도 이거 먹고 있어요. <laughs> 와, 이런 것도 팔아요. 사전 예약도 받음. 근데 떠먹는 티라미수는 품절. 여기도 완전 지금 품절, 품절, 품절. 대박임. 와우. 십 원 빵도 팔아요. 샘플도 있음. 요만한 크기인가요, 여러분? <laughs> 신기하다. 트레이더스 only. 이게 트레이더스 only 제품이 있구나, 여기도. 어, 이것도 여기 건가 봐요. 트레이더스 only. 아, 남산 왕돈가스도 트레이더스 only고 스팸 and egg, 계란볶음밥도 얘네 건가 봐. 아, 지금 많은 인파에 지친 모습. <laughs> 억지 웃음. 하지만 짠, 많이 샀다. 요 정도 사서 갈 거예요.
좀 많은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인파가 장난이 아닙니다. 거의 콘서트 수준이에요. 그래서 살 것만 딱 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나 이거, 저 이거 사고 싶어요. 어, 이거 spicy 마라가 들어있고 러플스까지 들어있어. 완벽한, 완벽한 과자. 그리고 양이 작잖아요. 이거 마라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사야겠어. 열다섯 개 들어가 있는 거. 이거 담아야겠다. 내 장바구니에. 자, 자. 와, 집에 가려고 했는데 이거 진짜 짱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어르신들께 깊은 정성을 전하는 건강식품 세트, 그 외에도 커피차 김병과 육포 한과 세트 등 다양한 선물 세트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뭔가 크리스마스 같아. 귀여워. 그리고 누가 크래커도 있어요. 그리고 winter house kit.
신선식품 매장에서는 가을의 정취를 담은 사과배 샤인머스켓 과일 세트, 품질로 인정받은 한우갈비 세트, 깊은 풍미의 프리미엄 굴비 세트 등 농수축산 대표 선물 세트를 엄선하여 준비하였습니다.
Easy to make. 어, 귀여워. 귀엽다. 이게 좀 더 화려한 느낌인데? 그것보다? 우와, 귀여워. 초코 스틱.
생활용품 매장에서는 실용 행사카드 결제 금액대별 최대 오십만 원 이번 증정 행사카드 오만 원 이상 결.
고구마 세트래요. 이렇게 들어가 있음. 고창 고구마 과자 세트. 귀여워. 여러분, 쇼핑을 다녀왔습니다. 일단 깻잎을 샀어요. 깻잎 육천구백팔십 원. 근데 깻잎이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열댓 개의 묶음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걸 샀고, 그리고 커리도 샀습니다. 그냥 제가 산 재료들이 카레랑도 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샀고, 그리고 오이맛 고추. 오이맛 고추는 제가 어제 이렇게 전을 한번 해먹을까 하고서 여러 개를 서치를 해봤는데 고추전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샀습니다. 오이맛 고추. 그냥 먹을 수도 있으니까. 요것도 육천구백팔십 원이에요. 그리고 두부, 두부 샀습니다. 일단 하고 싶은 거 동그랑땡, 고추전, 깻잎전 이렇게 세 가지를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제 고기 같은 게 싸잖아요. 그래서 다짐육 이 점 오 킬로그램거든요. 엄청 무거워요. 진짜 많죠. 이만 이천삼백팔십 원. 그리고 이거 샀습니다. 육십 개의 계란을 사놨는데요. 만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그래서 유정란 샀고, 그 다음에 짜잔! 내가 사고 싶은 거 삼. 이거는 좀 저의 욕심이긴 한데요. 제가 플리마켓 했을 때 어떤 딱지가 이거를 사다 줬어요. 마라맛 spicy 과자를. 근데 진짜 이게 너무 내 타입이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샀습니다. 그리고 오늘 외롭게 저녁을 그냥 저 혼자 먹으려고 이거 샀습니다. 치킨 텐더 먹으면서 혼자 일하면서 보내보자 해가지고 샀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자취생한테는 사실 그냥 집안 마트를 가는 게 좋긴 한데 자취생도 기분을 낼 그, 그런 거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한번 가봤는데 진짜 사람이 짱 많았다.
어쨌든 스낵 타임을 가지면서 오늘 마무리를 하고, 오! 맛있겠다. 미쿡이다, 미쿡. 와우, 마라 냄새. 그냥 일반 그냥 스윙칩처럼 생긴 건데 음, 달큰한 마라 향이 나고 끝에 후추랑 라 향이 팍 치고 올라와요. 음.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푹 잠을 자고 일어났습니다. 월요일이 명절인데 토요일 날 저녁에 이걸 먹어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잠을 잘 자고 운동을 하고 와서 자취생의 명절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 자, 돼지고기 사온 거, 그리고 좀 손질을 해놓은 파랑 애호박, 그리고 당근. 애호박 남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 애호박전 해먹으려고. 그리고 뭐 후추, 생강가루, 부침가루, 양파, 다진 마늘, 청양고추 조금이랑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부랑 맛술, 진간장, 자취생의 꿀팁, 굳이 내가 다지지 않아도 잘 갈아주는 이 아이를 준비했습니다. 이 모든 것에 들어가는 속을 만들 거예요. 고기를 이렇게 한 덩이 해주고 잡내를 제거할 맛술 한 큰술, 그냥 뭐 대충 다진 마늘 넣어주고 간장 한 큰술하고 한 큰술을 넣어준다. 그리고 생강가루 한 번에 넣어주고 얘네들을 잘 손질해서 파바박 넣을 겁니다. 대충 이렇게 조사준 다음에 만능 다지기에 넣을 거예요. 오랜만에 해보는군. 완전 잘 갈렸죠? 이렇게 탈탈. 어우, 매워.
좀 양이 많아 보이지만 그릇이 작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계란. 이렇게 하고 소금을 넣어줍니다. 잘 섞어줘요. 다 만들어졌고 여기다가 부침가루를 조금 섞어볼까? 물기 제거용으로 부침가루를 조금 뿌려서 섞어주기. 확실히 이렇게 온폭한 게 편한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는 할머니 집에서 이렇게 다 같이 부치거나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냥 도우는 정도로만 했었는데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때는 또 얼마나 많이 했어요? 막 송편도 빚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말고도 무지에서 그 송편 키트가 유행하길래 사고 싶었는데 진짜 너무 인기가 많아서 품절이더라고요. 역시 발 빨랐어야 됐어. 근데 그냥 이 정도로라도 저 혼자 그냥 행복하겠습니다. <laughs> 짠! 이렇게 속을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나름 색깔이 갖춰져 있죠?
일단 착착착착 넣어서 싹싹싹싹 깔아볼게요. 그럼 시작!
짠! 여러분 다 했어요. 뭔가 물기가 좀 많아가지고 부침가루를 좀 활용해서 물기를 좀 제거를 해줬고요. 이제 얘를 계란물에 입혀서 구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한번 구워보시죠. 헉, 대박! 좀 잘한 것 같아요. 얘를 계란물에 입혀. 자, 넣어볼게요. 오! 대박. 오, 재밌는데? 이게 판이 넓은 이유가 있네요. 엄마들이 하는 거에. 많이 할수록 좀 덜어져요. 한번 뒤집어 볼까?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허! 오! 오! 대박! 재밌다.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일단 돌려. 오! 저희 집은 약간 초벌을 하고 다음에 어차피 또 구우니까 초벌하고 해주는 식으로 했거든요. 근데 다 익혀지긴 했어요. 지금 와, 요렇게 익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스텝 가보자고. 어우, 대박. 오, 나름의 그 모양새를 갖췄어. Good! 와! 와, 이거 봐요. 대박이죠?
이제 여기에 저 아이를 추가하는 거죠. 하하. 짠! 여러분, 전을 다 부쳤습니다. 요 전이 동그랑땡이 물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제가 한번 살려가지고 한 거고, 남은 호박들로 호박전 했고, 그리고 남은 소가 많아가지고 깻잎전을 더 했습니다. 그리고 고추전은 그대로. <gasps> 와우, 잘하지 않았어요? 나름 명절 같은 느낌이 남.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gasps> 진짜 궁금해요. 진짜 맛있겠다. 자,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깻잎전 이렇게 예쁘게 놔봐야지. 짠! 너무 예쁘죠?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야무지게 간장 소스도 말아왔습니다. 일단 저는 고추전을 진짜 좋아한단 말이죠? 처음 해봤어요. 항상 엄마가 해준 것만 먹다가. 전 해먹고 명절 음식 하시는 부모님들 진짜 짱입니다. 음! 오엠지. 이 속 보이세요? 고기 간을 기가 막히게 했어요. 삼삼하게 조금 짭짤한 느낌? 음! 고추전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깻잎 좀 먹어볼까? 자취생 여러분들 혹시 혼자 명절을 보내신다면 간간한 불로 계속해서 익혀야 됩니다. 아무래도 고기가 안에 있기 때문에. 좀 소가 촉촉했잖아요. 그래서 뭉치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렇게 안에다가 딱 싸매는 거면은 촉촉한 게 고기의 그 육즙이 살아있어서 좀 맛있긴 하네요. 장단점인 듯? 어우! 이번엔 고추를 올려가지고 먹어보는 거야. 고추를 넣어서 올려서. 음! 약간 촉촉 바이브가 보이나요? 약간 마른 깻잎전을 많이 먹었었는데 이번에 촉촉해서 너무 좋다. 마음에 드는데? 음! 저는 제가 이렇게 올리고 나서 너무 많이 올렸나? 라고 생각했는데 금방 먹겠는데요? 제가 가장 문제아라고 생각했던 아이, 동그랑땡. 요것도 꿀팁이 조금 작게 만들고 조금 얇아야 잘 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모양이 이제야 완성된 거예요. 음, 촉촉한 감을 많이 없애려고 밀가루를 좀 많이 섞었더니 밀가루 향이 좀 나네요. 근데 뭐 나쁘지 않다. 오히려 동그랑땡이 쉬울 거라 생각했는데 동그랑땡이 어려워져 버렸음.
근데 제가 만든 것 중에 일 등은 고추전입니다. 고추전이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네. 고추전을 쪽, 적게 했는데. 음. 여러분들 명절 연휴가 엄청 긴데 여러분들 뭐 하시나요? 저는 잠자기 위해서 통으로 비워놨습니다. 본가 당연히 갈 계획이고 그냥 앉아서 일하고 그 정도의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오늘 혼자 한번 명절 분위기를 내보고자 부엌도 커졌을 겸 트레이더스도 가고 이렇게 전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행복 명절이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들 이번 추석 정말 건강하고 행복한 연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연휴 이후로도 계속 여러분들의 연말이 행복으로 가득 찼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항상 어른들이 하는 덕담, 건강해라, 행복해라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저는 그 뜻이 뭔지 알아버렸어요. 이것의 비하인드 스토리는 저의 이어질 브이로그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꼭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포근한 한가위 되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해피 추석, 포근 추석. 그럼 안녕.